문 열어도 돼?
아니, 나 지금 옷 갈아입어야지.
옷을 지금 몇 분을 입는 거야? 오빠 원래 빨리 입잖아. 연다 그냥.
아, 옷 갈아입어.
뭐 뭔 소리? 만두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과형입니다. 지금 자몽이랑 컨텐츠를 하나 지금 찍고 집에 들어오는 길에 만두를 사왔거든요. 근데 이거를 같이 먹으려고 만두를 샀어요. 근데 제가 화장실을 가는 척 좀 씻는 척 한 다음에 혼자 방에 들어가서 먹방을 좀 찍을게요. 자몽아!
네?
똥 싸?
아니요?
아, 그래? 야, 나 지금 땀 많이 흘려가지고 나 좀 씻을게.
어, 알겠어.
어. 자, 여러분들 오늘의 먹방입니다. 오늘의 먹방은요, 제가 만두를 좀 준비했어요. 만두. 예, 자몽이랑 같이 먹으려고, 예, 만두를 좀 사왔어요. 근데 같이 먹을 수 없잖아요. 이거 내 돈으로 샀어요. 내 돈으로. 예. 자몽이가 또 만두를 진짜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자, 만두에다가 일단 먹어 들어갈게요. 그냥. 야, 여러분들 갈비 맨두 준비했고요. 갈비 맨두. 네. 우와. 와, 맛있다. 음식은 같이 먹는 것보다 이렇게 혼자 먹을 때, 몰래 먹을 때 음식이 원래 더 맛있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여러분도 한번 집에 가서 여자친구 몰래 음식 한번 드셔보세요. 와이프 몰래, 여자친구 몰래, 뭐 친구 몰래 음식 한번 드셔보세요. 몰래 먹는 음식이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야, 갈비만두 여러분들 미쳤죠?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와. 와, 진짜 맛있다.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와.
오빠! 오빠, 아직도 씻어?
아우, 쟤는 나를 왜 부르냐.
오빠, 아직 씻어?
아.
오빠! 만두 어딨나? 뭐? 세팅하려고 그러는데?
오빠! 안 들려?
와, 진짜 존나 맛있다. 장난 아니야. 만두는 혼자 먹어야 돼. 여러분들.
오빠 만두 세팅 좀 하게. 만두 어디 있는지 좀 알려줘.
만두 여기 있어, 여기.
뭐라는 소리 진짜.
혼자 다 먹을게요, 그냥. 와.
오빠 TV 좀 보고 있을게.
어!
씻었어?
뭐라고?
씻었어?
아니, 이제 씻어, 이제.
만두 어딨어, 만두?
만두?
어.
거기 식탁 위에 있지 않아?
없어. 어딨지?
식탁 위에 있을걸. 잘 찾아봐.
야, 냉장고 넣어놓진 않았을 거 아니야.
어? 냉장고에 안 넣어놨지. 식탁 위에 있겠지.
없어.
아, 안 들고 왔나?
어?
안 들고 왔나?
아니야, 아까 엘리베이터 탈 땐 들고 왔잖아. 일단 씻고 나와. 나와서 찾아봐.
와, 진짜 맛있다. 와, 다른 만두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다른 만두 한번 가볼게요. 우와. 와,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이건 좀 다른 만두인데, 고기 만두인데.
오빠 오래 걸려?
아니야, 금방 나가!
배고파.
만두 좀 찾아와봐.
아니, 나와서 오빠가 찾아야 돼. 안 보여, 나 지금.
만두 여기 있잖아. 우와, 진짜 맛있네.
오빠,
어!
다 씻었지?
아니야, 이제 옷 입어.
빨리 좀 입어. 나 오래 걸려.
어! 미쳤어요. 여러분들, 최고예요, 최고.
오빠 옷 다 입었어? 물어본다. 다 입었어? 어? 오빠, 만두가 진짜 없어.
만두 식탁 위에 있다니까?
없다고. 문 열어도 돼?
아니, 나 좀 옷 갈아입어야지.
옷을 지금 몇 분을 입는 거야? 오빠 원래 빨리 입잖아. 연다 그냥.
아, 옷 갈아입어.
뭐야, 뭔 소리. 만두가 야! 같이 먹기로 했잖아! 뭐해?
아, 씨발, 야, 손으로 내면 어떡해.
왜 혼자 다 먹고 있어?
<laughs> 안 먹어.
아니, 오빠 방에 냄새 장난 아니야, 지금. 아, 이게 뭐야!
아니.
아, 내놔. 나가서 같이 먹기로 했는데 왜 여기서 먹고 있냐고. 이게 뭐야?
아.
왜 다 먹어? 내 갈비만두. 이거 갈만이잖아.
갈만, 이게 갈비 고기.
아, 이거 다 먹냐고!
줄게. 잠깐만 빼줄게.
아, 미친 새끼 진짜. 씨. 오빠 여기 방에 냄새 다 배겨. 왜 여기서 그렇게 먹고 있어?
와. 아니 배가 너무
아, 왜 혼자 처먹냐고.
고파가지고. 와.
아, 진짜. 아, 내 갈만!
와, 근데 존나 맛있다 여기.
아니, 씻고 나온다며. 씻었어?
이제 씻어야지, 이제 씻어야지. 지금 밖에 나갔다 땀이 너무 많이.
아, 진짜, 씨. 꺼, 꺼.
야.
아니, 우리 반반 먹기로 했는데 이게 뭐냐고. 나 고기만두는 안 먹어도 상관없는데 갈비만두는 진짜 내가 이거 먹자 했잖아.
와, 갈비가 존나 맛있어. 와, 난 사실 만두를 그렇게 좋아하는 음식은 아니거든?
아니, 뭔
와, 모르고 갈비를 다 빨았네. 와, 그래, 김치만두는 내가 사실 손을 안 댄 게 나는 사실 김치만두를 좋아하지 않아. 난 무조건 고기랑 갈비인데, 근데 이게 김치만두가요, 여러분들, 이거 조금 랄부 이 쭈글 주름이랑 이게
아니, 너무 디테일한데? 아니, 진짜 그렇게 말하니까 그렇게 보여.
맞지? 이게 지금 랄부 만두 느낌인데 이게 지금 이게 랄부.
아니, 그렇게 말하면 내가 또 어떻게 먹냐.
왜 너 랄부 잘 먹잖아.
아, 뭔 소리야.
<laughs> 아, 이건 그냥 했어요. 죄송합니다. 이건 죄송합니다.
아, 뭔 소리세요.
네.
아, 나 근데 단무지가 있어야 돼.
와, 야, 잠깐만. 와, 이거 다시 먹어야 되겠다. 집중하고. 와, 잠깐만. 간장도 좀 내가 실수했어. 간장을 모르고 안 꺼내가지고.
아니, 갈만을 다 처먹으면 진짜.
와, 나 이거 완전 눈 돌아가서 먹었네.
근데 여기가 아까 우리 같이 샀는데 김치만두가 일반 김치만두가 아니라 약간 매운 김치만두라고 해서 우리가 샀잖아.
그러니까. 와, 미쳤다. 눈 아예 돌아가서.
아, 한번 먹어보자.
와, 진짜 맛있다 여기.
아,
먹어, 먹어, 먹어.
갈만 어떡해. 다시 사와 빨리. 내 최애가 갈만인데.
아, 진짜로? 저거 먹어봐.
어.
나 하나도 안 먹을게. 와.
뭘 하나도 <laughs> 당연히 두 개밖에 안 남겨놓고선
<laughs> 아니, 그러니까 하나도 안 먹을 테니까 너 먹으라고.
필요 없고.
하나도 안 먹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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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도 없다, 야.
그럼 내려놔.
아야, 일단 랄부 한번 먹어야지 나도.
그만 드세요. 아, 오빠 먹어봐.
랄부 만두 한번 먹을게요.
근데 여기 매운 게 맛있어.
와, 근데 여러분들 진짜 이거 쭈글탱이가 랄부예요. 예. 야, 이거 진짜 매워? 아니, 매운 거를 이제 요즘엔 잘 안 먹는단 말이야.
음,
한번 먹어볼게요.
음.
랄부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사장님이 겁주신 건데 여기 그렇게 안 매워. 맛있어.
응?
맛있지?
괜찮은데?
응.
우와.
맛있지?
응.
말고 잘 먹네, 오빠.
내 랄부라고 생각하고 먹는 거지 뭐.
아!
갈비 2개 남아서 손 안 댈게요. 드세요. 아, 여기 어디야?
장우덕 군만두. 아, 이러면 좀 광고 같네.
아니지, 뭐 이거는 뭐 돈 주고 사 먹은 건데 광고 아닌데 뭐.
어, 나 이거 여기 이게 너무 좋아.
우와, 진짜 매콤하다.
응, 내 스타일이거든.
이거는 여자들이 환장하겠다.
응, 응, 응.
맞지?
나도 집에서 가끔씩 이거만 시켜 먹어. 세 팩.
진짜로?
지혜랑 같이.
근데 난 좀 매워. 고기지 손 좀 댈게요.
아니, 배 안 불러?
너무 맛있어서.
혼자서 너무 많이 처먹은 거 아니야?
아, 와!
음,
와, 난 사실 1등은 갈비야.
음,
2등 고기. 갈비 먹어봐. 와,
음.
진짜 맛있다. 나는 여기 왜 집 앞인데 왜 줄을 서나 했어. 아니, 줄을 서서 먹는 거야. 왜 줄을 서지?
근데 진짜 맛있긴 하다, 여기.
맛있네. 아, 여러분들 여기 진짜
어, 맛있어.
이게 이제 뭐 우리가 이제 뻥치는 게 아니잖아.
그치?
야, 화장실 불 끄고 오라니까.
껐어.
아, 그래?
아! 야! 아니, 다 먹었잖아, 오빠!
아, 이제 다 먹었어. 아, 뭐야.
아이씨, 못 뛰어. 아, 더러워, 진짜.
이제 다 먹었다. 아, 배불러라.
다 먹으려면 두 개밖에 안 남겨놨잖아.
아, 왜 빨리 안 먹었어?
이제 먹으려고 했어, 나.
그냥 빨리 먹어야지. 만두, 야, 그런 게 어딨냐. 늦게 늦게 어딨냐. 그냥 먹는 거지.
아, 진짜. 너무하네, 너무해.
아니, 늦게 늦게 어딨어. 그냥 먹는 거지. 손에 잡히면 먹는 거야.
같이 먹자고 사온 거 아니야?
아, 맛있네, 씨발.
나는 고기만도 안 먹고.
아, 안 먹어?
나 원래 고기는 안 먹어.
그래. 고마워. 야, 이거 먹으라.
나는 이거 먹으려고 했는데.
아, 고기만 먹어.
일부러 내가 저거 좋아한다니까 저거부터 조졌지.
갈비부터 완전 조져버렸네. 와. 야, 근데 여기 맛있다.
어쩌라고.
<laughs> 아, 여러분들, 아, 영상 끌게요. 이렇게 화내서 영상 못 찍겠어요, 같이.
아, 진짜 나 갈만.
아, 영상 끌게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빨리 거 영상 끄고 사와, 빨리. 나 저거 먹어야 되니까.
화딱지 나서 안 되겠다. 아, 와, 여기 맛있구나.
잘 먹는다, 오빠.
와, 나 만두 오랜만에 먹어.
음,
아니, 그냥 줄을 서는 거야.
음.
왜 만두집에 줄을 서지 이랬는데 진짜 맛있네. 와, 맛있다.
방에서 혼자 처먹으니까 맛있었어?
네.
아, 근데 좀 불쌍해 보였어. 꼭 그렇게 먹어야만 했어?
네.
내가 이거 다 반 먹을까 봐?
<laughs> 아, 갈비만두가 아까 이렇게 딱 뚜껑 열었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나는 완전 갈비만두 좋아하거든.
응, 나도야.
난 김치만두를 아예 안 먹어 잘.
나는 김치랑 갈비.
무조건 갈비만두가 있으면. 이건 진짜 맛있고.
오케이.
아, 다 먹었다. 아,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전 다 먹었으니까. 네, 끌게요.